혜인이 시한부 판정을 받았다고 얘기한 후 갑자기 의식을 잃어 쓰러집니다. 한편 모슬이는 홍만대 회장이 있는 병원을 알아냅니다. 눈을 뜬 회장님이지만 제정신이 아니어서 가족도 못 알아봅니다. 그래서 모슬이가 법적으로 효력을 유지하게 됩니다. 한편 혜인이 결국 응급실에 누워있게 되고 이 모습을 가족들이 보며 오열을 합니다. 일이 안 풀린 은성도 끈을 놓은 채 누워있습니다. 이때 천다혜에게 전화가 오고 자기도 모르게 수철이를 걱정하며 수철이 공황 증세가 올 수 있으니 집에서 약 좀 갖다 주면 안 되겠냐고 합니다. 이 말에 빡돈 은성은 이런 걸로 다시 전화하면 수철이를 죽여버린다고 말합니다. 수철 역시 옛날 자신을 죽여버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누나 기를 죽이기 위해 부적을 가지고 다녔는데 이런 것 때문에 누나가 이렇게 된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적을 찢어버립니다. 그래서 현우가 수철을 안아주며 위로해줍니다. 이때 혜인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현우에게 미안했다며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다행히 아직 죽지 않았다면서 죽기 전에 진짜 사랑한다는 말을 못하고 죽으면 억울할 뻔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현우는 너 안 죽는다고 말합니다. 그럴 때 선아는 자책하며 후회의 눈물을 흘립니다. 이때 현우가 장모님을 발견하고 그동안 얘기 못한 거 미안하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선아는 여태 혜인이 나에게 손 내밀 때마다 그 손을 뿌리쳤다며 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이때 이 말을 듣고 있던 혜인은 엄마가 의사냐며 나 같아도 내 딸이 나라면 나도 힘들었을 거라고 합니다. 그러자 선아는 엄마가 잘못했다고 말합니다. 이 말에 혜인은 흐르는 눈물은 참지 못하지만 아픈 거랑 잘못한 거랑 상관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선아가 죽지 말라며 혜인이를 안아줍니다. 결국 모슬이는 홍만대 회장을 집으로 데려옵니다. 이유는 홍만대 회장이 비자금 위치를 알아내기 위해서였습니다. 비자금을 찾으려는 이유는 지금 혜인의 발언으로 여론이 안 좋아 경영권이 위기이기에 비자금 구천억만 찾으면 경영권 방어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유로 은성도 빨리 비자금을 찾으려 합니다. 그 전에 은성은 눈에 가시인 현우를 없애야겠습니다. 그래서 편사장에게 현우를 없애라고 전화합니다. 결국 모슬이는 대놓고 홍 회장에게 빨리 비자금 어디다 숨겼는지 말하라고 윽박지릅니다. 그렇게 혜인이 퇴원을 하고 집에 왔습니다. 그런데 또 헤어드라이어기가 작동이 안 됩니다. 그래서 현우가 기기를 잘 잡고 혜인의 머리를 말려줍니다. 이때 혜인이 말합니다. 이제 점점 사람을 잘 몰라본다며 내가 더 증세가 나빠지면 그때는 당신이 내 옆에 있지 말라고 합니다. 이 말에 현우는 아무 말 하지 않습니다. 한편 수철은 이제 쉽게 아무 말 하지 않습니다.
은성에게 아무것도 못하고 처참하게 무너진 자신을 보며 가족도 못 지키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태를 사부님으로 모시게 해달라고 하면서 무림에 들어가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태가 알겠다며 수철을 제자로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그래서 수철은 꿈에 그리던 만검귀종 비법을 익히기로 합니다. 그래서 현태는 그 비법을 알려준다며 자신을 한 대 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대 쳤는데 갑자기 현태가 링으로 날아가더니 반동을 이기지 못하고 앞으로 쓰러지게 됩니다. 그러자 수철은 내가 여태껏 이렇게 센 사람인지 몰랐다고 하자 현태는 그게 아니라며 이게 바로 만검귀종의 비법이라고 합니다. 바로 상대가 나를 치면 일부러 맞아주어 나를 만만하게 보고 상대방이 방심할 때 이때 결정적인 한 방을 노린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에 수철이 의심을 하게 되자 현태는 무하마드 알리 얘기를 꺼내며 이 비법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수철이만 할 수 있는 거라고 하자 그제서야 수철은 비법을 깨달으며 만검귀종을 각성하게 됩니다. 얼마나 깨달음이 컸는지 현태가 때리려고 준비만 했는데도 링에서 넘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링에서는 수철이, 평상에서는 그레이스 고가 음료를 목에 넘깁니다. 그레이스는 가족들에게 여기서 힐링하고 있었냐며 부럽다고 합니다. 이 말에 선아가 뚜껑 열리며 여기 왜 왔냐고 하자 현우가 진정시키며 제가 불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부른 이유는 고 여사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기로 했기 때문에 다들 아셔야 할 것 같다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비자금 관련해 모스리를 염탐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비자금의 위치를 알 수 있을 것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자금 추적을 위해 다같이 창고에 갑니다. 그리고 직원들에게 창고 구경을 한다면서 창고를 둘러볼 때 현우는 주성테크 사장님을 불러 컴퓨터를 해킹해 파일을 뽑아냅니다. 혜인은 이곳이 미술품을 이용한 돈 세탁하는 곳이라 확신한다며 홍콩에서 들어온 돈으로 신인 작가들 그림을 열 배 이상 비싸게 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좌에 들어온 돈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현금으로 인출한 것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우는 그럼 그렇게 많은 현금을 어디다 숨겨놓은 건지 궁금하게 됩니다. 그렇게 창고를 알아보고 집에 가려는데 비가 옵니다. 현우는 혜인에게 차 가져올 테니 잠시 기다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혜인이 앉아서 잠시 눈을 감습니다. 그런데 현우가 바로 왔습니다. 현우는 이상하게 여기 왜 있냐며 일어서라고 합니다. 그렇게 손을 잡고 일어서는 혜인. 그런데 혜인의 눈엔 현우의 표정이 이상합니다. 마치 현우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게 차를 타고 집에 가는데 누군가가 쫓아옵니다. 그리고 결국 차를 멈추게 합니다. 그리고 차에서 내리는 한 사람, 현우가 두 명입니다. 같은 현우를 보고 놀라는 혜인.
그렇게 혜인이 옆에 있는 현우를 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차창에 비친 사람은 은성, 그리고 십일 회는 끝이 납니다. 씨씨티비를 분석하는 혜인은 원오원 트럭을 집에서도 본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자금이 집으로 갔다는 심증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십일 회 마지막 부분으로 연결해서 놀란 혜인이 차에서 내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은성이 나를 현우라 착각했다고 말하려고 할 거냐면서 그냥 할아버지 만나러 가는 길이었다는 게 낫지 않냐고 하자 혜인은 증상이 심해지면 내 옆에 현우가 없기를 바라기에 혜인이 차에서 내려 현우에게 할아버지 만나러 가는 길이었다며 이따 데리러 와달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은성은 오랜만에 이긴 것 같은 느낌의 웃음이 나옵니다. 그렇게 허탈하게 혜인이 가는 모습만 보는 현우, 이때 누군가가 나타나서 현우를 때리고 쓰러뜨립니다. 그리고 눈 떠보니 차 안, 차 안엔 연탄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사기가 보입니다. 그리고 주사기를 든 사람, 바로 편사장. 편사장이 현우를 자살로 위장하려 합니다. 그리고 편사장이 은성에게 전화를 걸어 처리했다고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돈하고 비행기표 바로 주는 거 맞냐고 물으니 은성은 지금 만나면 의심한다면서 연락할 때까지 잘 숨어 있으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말한 후 혜인과 저녁을 먹습니다. 저녁을 같이 먹는 이유는 저녁을 먹어야 할아버지를 만나게 해주겠다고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혜인은 음식이 맛이 없다며 얼른 할아버지 만나러 가자고 하니 은성도 나한테도 오해를 풀게 시간을 줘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혜인이 어떤 오해냐고 물으니 은성은 목걸이를 보여주며 너가 어렸을 적에 개에 물릴 뻔한 걸 구해준 게 나라며 그때 너가 떨어뜨려던 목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너를 먼저 좋아한 게 나고 나를 먼저 만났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러니까 날 좋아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밥을 먹고 은성이 혜인에게 할아버지를 만나게 해줍니다. 그런데 혜인은 할아버지가 자기를 못 알아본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가 자기한테만 준 녹음이 되는 펜을 방에 놓으며 언제든지 정신이 돌아오면 이 펜을 기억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방에 나왔는데 모수리가 있습니다. 혜인은 당신의 거짓말은 나도 알고 당신도 안다며 할아버지 잘 돌봐달라고 하며 밖으로 나갑니다. 그렇게 나가려는 혜인을 은성이 잡으려 하자 모수리가 은성을 잡으며 왜 따라가냐며 막습니다. 그렇게 혜인이 집을 나왔는데 나가는 정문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때 앞으로 현우 차가 섭니다. 그리고 현우가 혜인을 찾습니다. 멀리서 지켜보는 혜인은 저 사람이 현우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현우로 보였다가 은성이로 보였다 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현우가 혜인을 발견합니다. 혜인은 앞에 있는 사람이 현우인지 은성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현우는 혜인이만 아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혜인은 이 사람이 진짜 내 사람이다 라고 안심을 합니다. 혜인을 놓친 은성은 이 모습을 씨씨티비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죽었어야 할 현우가 살아있음을 보고 분노하게 됩니다. 그래서 편사장에게 전화를 걸어 왜 현우가 살아있냐고 물으니 편사장은 그러게 나한테 왜 그랬냐며 나에게 모욕감을 줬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한 이유는 현우가 죽기 전 나를 오 분 일찍 죽이나 늦게 죽이나 내가 죽는 건 마찬가지라면 먼저 돈을 주나 확인을 하라면서 확인하고 죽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너가 바로 나에게 준다는 돈을 안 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니 현우 말이 맞다며 지금 현우를 죽이면 최소 이십 년형이고 안 죽이면 토지 사기죄로 삼 년형만 받는 데다가 얘기만 잘 되면 집행유예도 가능하다고 한 게 맞다고 합니다. 그래서 편사장은 더 이상 은성의 제안을 받지 않게 되고 오히려 지금 돈을 안 보내면 네가 살인 사주한 것까지 다 불어버리겠다고 협박합니다. 그래서 은성이 일이 잘 풀리지 않아 괴로워하자 모슬이는 이런 은성을 보며 진실을 말합니다. 니네 양부모가 너를 학대해서 내가 양부모를 죽였다며 우연히 죽은 게 아니며 다 너를 위해서 내가 한 거라면서 너가 혜인이 때문에 네 앞길이 막힌다면 나는 그 막힌 걸 또 해결할 거라고 말합니다. 한편 미국에 간 다혜는 앞길이 막혔습니다. 한준호가 다혜에게 돈이 모자란다며 돈을 채우라고 하자 결국 다혜는 자기의 선택이 틀렸다는 걸 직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준호에게 수면제를 먹인 후 돈을 가지고 도주하게 됩니다. 한편 현우는 혜인에게 반지를 주며 우리 이혼한 거 취소하자고 합니다. 그래서 혜인은 반지를 껴봅니다. 하지만 혜인은 반지를 반품하라고 합니다. 이유는 어제 은성을 현우 당신으로 착각했다며 다음 단계가 오면 당신을 보고 싶지 않다는 걸 지키기 위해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지를 받지 않습니다. 홍만대 회장도 약을 받았지만 먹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조금씩 정신이 들기 시작하는데 약 때문에 정신을 다시 잃기 때문입니다. 집에 온 가족들은 비자금이 집에 있다는 걸 동의합니다. 그리고 그 비자금은 패닉룸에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하지만 가족들도 그 패닉룸이 어디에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패닉룸만 찾으면 비자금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 모슬이도 이중첩자인 그레이스 고에게 정보를 들어 패닉룸에 비자금이 있을 거라는 확신을 하게 됩니다. 확신에 선 건 천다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늦은 밤이 되어서야 수철이 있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수철을 바라보는 다혜. 수철은 어제 꿈을 잘 꾼 게 이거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다혜를 안아줍니다. 그리고 다혜는 집안 사람들이 다 모인 곳에 앉습니다. 그리고 죄송하다며 사죄를 합니다. 그렇게 가족들의 용서를 받고 방에 들어온 다혜가 미안했다며 이제 용서를 빌었으니 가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수철은 어디 가냐면 난 너랑 같이 살아야겠다고 말합니다. 그 마음을 안 다혜는 그래서 수철과 함께 있기로 합니다. 한편 반지 케이스를 보는 혜인은 그냥 반지 한 번은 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반지를 껴보는데 현우가 방에 들어옵니다. 현우는 놓고 간 게 있었다면서 반지 케이스를 잡습니다. 그리고 반품하겠다고 합니다. 뒤에 손에 낀 반지에 혜인은 놀랍니다. 그러면서 현우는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닌데 내 생각이 짧았다면서 빨리 반품하겠다고 합니다. 이 말을 들은 혜인은 갑자기 케이스를 잡더니 케이스를 엽니다. 그리고 반지를 돌려놓습니다. 놀라는 현우. 혜인은 그냥 본 거라며 못 보던 디자인이라 트렌드 분석 좀 하려고 그랬다고 합니다. 사실은 내가 모르는 디자인이 있다는 게 살짝 기분 나쁠 뻔했어 라며 혹시나 오해나 그 이상의 확대 해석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현우는 잠깐 본다고 트렌드 분석이 되냐며 좀 더 자세히 봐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케이스를 그냥 방에 놓기로 하는데 혜인이 다른 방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불킥 베개 펀치를 합니다. 그렇게 출근한 현우는 건축사무소에 가 집 도면에 비밀 도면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냅니다. 그리고 집에 와 가족들에게 패닉룸이 엘리베이터 맞은편에 있다고 알려주며 엘리베이터가 양방향으로 열리게 설치되었다고 알려줍니다. 한편 모수리도 알게 됩니다. 홍 회장이 약을 안 먹고 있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홍 회장님은 결심을 하게 됩니다. 이제는 약도 먹을 수 없게 되자 잠시 기억이 돌아올 때 펜을 잡습니다. 그리고 계단 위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아침이 되고 가족들이 집에 왔는데 경찰차와 기자가 있습니다. 결국 이 사실을 안 가족들, 그리고 홍 회장의 장례를 치릅니다. 그래서 모수리의 권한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엘리베이터에 탄 가족들, 그리고 현우가 비밀 스위치를 엽니다. 그리고 버튼을 누르자 어디론가 이동하는 엘리베이터, 그리고 반대 방향의 문이 열립니다. 문이 열리자 모두 놀라게 됩니다. 그리고 십이 회는 끝이 납니다.